안녕하십니까. 광주시민 장제원입니다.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사기꾼 천공이 네 스승이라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김건희가 아수라백작이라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김건희가 서울시장 갈 때마다 5천만 원 쓴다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국민 세금으로 술만 처먹는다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24시간 술만 처먹어 해롱된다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수사권 갖고 보복하면 깡패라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쌀을 안 사주어 농민들의 피눈물을 흘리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미국의 반도체도 뺏기고 자동차도 뺏겼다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이 썩을 놈아! 미국에 다 뺏기고 술 처먹고 노래했다는데 에라이 모질이 삼룡이 같은 놈아! 네가 똥이라는 걸 모든 국민이 안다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이 똥덩어리야! 모질이 멍청이 글로벌 호구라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이준석이 코인으로 부자 되면 자랑이고 김남국이 부자 되면 수사냐? 이 속창아리 없는 놈아! 방사능 오염수를 버리면 해운대 해수욕장 안 간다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미국이 착한 독청으로 다 듣고 있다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핵무기를 느낌적인 느낌으로 느끼라는데 이게 뭔 개소리냐? 한반도에 전쟁 나면 대한민국 국민 다 죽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전쟁 나면 미국 놈은 좋아하고 일본 놈은 더 좋아한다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사죄와 반성을 안 하는 기시다를 용서하라고 이 개놈의 자식아, 너 지금 뭐라고 씨부리냐? 노동자를 건폭이라며 다 잡아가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 공갈협백의 허위 죄명이 억울해 분신하셨는데 석열아, 이 개놈의 자식아, 너 지금 뭐하냐? 양희동 열사가 석열이 정권을 무너뜨려 달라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?
이태원 참사 유족의 피눈물을 흘리는데 사죄하라고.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! 이태원 참사 유족이 무슨 잘못을 했길래 그렇게 핍박하고 괴롭히냐, 이 개놈의 자식아! 95세 양금덕 어르신이 굶어 죽어도 그 돈을 안 받겠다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! 양금덕 어르신이 지금 당장 옷 벗고 내려오는데 석열아, 너 지금 뭐하냐! 세상 창피하고 세상 부끄럽다. 어떻게 너 같은 놈이 대한민국 대통령이냐, 이 개놈의 자식아! 분노한 국민의 명령이다. 지금 당장 옷 벗고 내려와라. 그것이 너와 내 가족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. 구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팔아먹는 친일매국노 윤석열아, 지금 당장 옷 벗고 내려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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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